천오백구십칠 년 조선은 짙은 절망에 잠겨 있었습니다. 칠천량에서 수군이 괴멸되고 바다는 왜군의 손에 넘어가 버렸지요. 나라 안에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탄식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한산해 이순신 장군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단 열두 척, 수백 척의 왜군 함대에 맞서기에는 너무도 초라한 숫자였습니다. 하지만 이순신은 숫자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바다를 읽었고 하늘을 믿었으며 무엇보다 인간의 의지를 믿었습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구월 십육일 울돌목. 좁고 거센 물살이 이는 이곳을 전장의 무대로 삼았습니다. 조총과 대포로 무장한 왜군은 파도처럼 몰려왔습니다. 그러나 이순신 장군은 울돌목의 급류를 이용해 적선을 뒤엎고 혼란에 빠진 적진을 향해 포탄을 쏘아댔습니다. 격파하라. 물러섬은 죽음뿐이다. 그날 바다는 이순신과 함께 울었습니다. 물살은 왜선들을 집어삼켰고 조선 수군은 승리의 북소리를 울렸습니다. 결국 열두 척은 수백 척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전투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민족의 영혼을 되살린 기적이었고 불멸의 신념이 역사 위에 새겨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순신은 칼이 아니라 용기로 나라를 다시 일으킨 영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명량해전은 지금도 우리 가슴 속에 파도처럼 치솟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